파뿌리 이십사 천만 특집 리벤지 일 탄 이십사 시간 동안 밥 먹기 대 면 먹기?
파뿌리 이십사. 와, 벌써 그 조회수가 천만 넘었단 말입니까?
정말 압도적인 감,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천만 명이 사랑하는 콘텐츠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리벤지인 만큼 선정 게임 없이 저번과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제가 밥이군요. 아, 솔직히 그때 나는 이십 대였거든? 니는 삼십 대란 말이지.
자, 이 년 만에 다시 하는 밥대면 시작하겠습니다.
뭘, 원래 찌뿌리라고 한번 들어갑시다.
오, 아, 추억의 렛츠.
밥은 순대국밥, 면은 잔치국수입니다.
한식은 우리의 주식인 쌀, 밥, 이미 밥의 승리인 거죠.
음, 어?
그냥 드실 수 없습니다. 저번과 똑같이 식기도구를 뽑으셔야 됩니다.
아, 이거 도포, 도뽑기.
야, 근데 종류가 훨씬 많아졌다.
더 맞았나? 그때 막 이상한 산적꼬치 이런 것도 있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실 면보다 밥이 도구에 좀 더 민감해.
그냥
자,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면에 적합한 것만 나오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숟가락 뽑고 역대급 먹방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뿌뿌!
어!
아! 어, 안 돼! 설마 그 그때 막 이상한 산적꼬치. 산적꼬치, 씨. 꼬치 같네 진짜.
자, 여기 젓가락 그리고 산적꼬치입니다.
아. 와. 이걸 어떻게 면을 먹지?
건더기부터 한번 건져 먹어보겠습니다.
잠깐!
어?
그냥 드실 수 없습니다.
어?
으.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아, 맞다. 그때 십 분 내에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시간 있었어요?
자, 저번에는 십 분이었지만 이번에는 오 분 드리겠습니다.
아이, 다 나는 제가 다 먹으려고.
식사 시작!
오, 좋았어. 오, 많이 건져졌어. 음.
그냥 건더기라도 건져 먹을.
음. 음.
나 잘, 잘 먹는다.
음. 괜찮은데?
음. 야, 진짜 국밥인데 밥을 못 먹고 있다.
<laughs> 국물도 못 먹어. 보면이 잘 안 미끄러지네. 산적꼬치 좋았다.
아쉽네요.
<laughs>
근데 적어도 이 순대랑 고기만큼은 다 건져 먹, 먹, 먹으리라.
천천히 드시죠.
남았습니다. 음.
음.
이제 벌써부터 살짝 물리기 시작했거든요.
욕심 부리, 부리면 안 돼.
많이 건져 먹었는데요.
어, 많이 건져 먹었어요. 건더기는 없어.
밥 먹고 싶다. 국, 국물도 먹고 싶고.
잡고 마시는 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젓가락으로 들어 올려서 먹는 건 괜찮잖아요.
도구를 <laughs> 사용해서 드셔야 됩니다.
야, 이 대단님! 팔, 어, 칠, 마지막 한 젓가락.
어!
육, 오,
사, 삼, 이, 일. 자, 그만. 아, 근데 많이 먹었는데요?
어, 꽤 많이 먹었어요. 이거 많이 먹어. 누가 보면 진짜 밥 다 먹은 줄 알겠다.
아,
어우, 어우, 저 밥이 많네.
아이,
어,
어,
어, 괜찮네요.
어, 맛있나 보다.
아,
오야, 저 면 다 펀데. 어, 어.
와. 아, 근데 진짜 니 약간 근데 이, 이 년 전에 비해서 꼬치를 좀 잘 쓴다.
음, 꼬치 마스터.
어, 진짜 니 꼬치 마스터다.
꼬마.
아유, 밥 먹고 게임하고 밥 먹고 게임하고 하루 종일 게임하네. 자, 이거 받으세요.
먹어. 아, 또 밥 간식이네.
누룽지입니다.
하트 모양 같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들에 대한 제 사랑입니다.
사랑이 많이 찌그러졌는데요.
그럼 먹어야지.
자, 당신도 이거 드세요.
어?
자, 면처럼 생긴 쫄병 스낵입니다.
어, 저번에도 그래 쫄병 스낵을 내가 먹지 않았나?
그때는 생라면 먹어, 생라면.
아, <laughs> 많이 좋아졌다.
예, 이 년 동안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음.
그 챌린지가 십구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더라고.
아, 야.
십구 년도 오, 오월 달에 당신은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저요?
예.
했겠지 뭐.
어.
저, 저, 거, 거짓말입니다. 저 감자탕집에서 알바하면서 거기 알바생이랑 뭐 어떻게 한번 잘해보려고.
어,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된 게 없어요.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노래 할 건데요?
잘 보이기 위해서.
제트제트에이오 이상.
팔로우 조만간 만 명 찍겠다.
자, 뭐 하십니까?
작업 중입니다.
자, 드릴 게 있습니다.
뭔데요? 아니, 아까, 아까 줬던 거잖아.
또 드십시오.
새로운 것처럼 주는 것처럼 얘기하지 말라고. 당신 뭐 똑같은 게임을 몇 시간 동안 하는 거야? 얘는 뭐 관심, 관심 없나?
쫄병 스낵은 한 개밖에 안 사가지고.
쉽구만.
진짜 장난? 그냥 줘봐. 나중에 밥, 밥 먹지 않나? 기대라.
오늘 저녁은 중식입니다.
중식? 네.
어, 그때 중국집에서 저 완전 노랭이 완전 정했 당했잖아요.
어, 그때 우리 숟가락 젓가락 뽑아가지고 거의 그냥 못 먹었거든요. 약간 복수인가요?
짬뽕, 볶음밥.
와우, 짬뽕.
오케이. 저번이랑 같은 구성으로 또 되어 있네요. 우리 한번 힘 힘내보자.
그때의 기운.
네 손의 기운. 숟가락 뽑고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노래, 어, 이거야. 느낌이 왔습니다. 왜 이렇게 확신이 드는 거지?
이 뜨거운 걸 지금 맨손 식당입니다. 어떻게 장갑을 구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년 만에 정말 핫하게 돌아왔다. 진열이의 기운을 내가 다 빨아갔네. 아이 진짜.
아, <laughs> 젓가락에 저주.
미쳤냐고.
네가 내 거 기운 다 빨아가네. 왜 그만 좀 빨아가세요, 제발.
아유 씨.
아유, 숟가락. 아우, 얘 진짜.
자, 오 분 들어갑니다.
아, 이번에도 오 분이야.
시작.
잠깐만. 아니, 아, 뜨거워. 아, 근데 이거는 면이 아니라 그 건더기만 먹는 거잖아, 생각해보면.
욕심만 버리면 먹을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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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짬뽕이 아닌데. 그냥 고기인데. 아,
케이크라고 생각하고.
아, 안 돼. 이 안에 있는 도구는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오,
아, 이걸로 찝어가지고. 아, 아으, 홍합 껍질이 뜨거워. 아으, 됐다. 음.
오, 성공했다, 성공했다.
야, 천만 기념편은 얘가 뭐, 뭐 이렇게 다, 다 가져가네, 분량.
와, 국물, 국물. 아, 와, 홍합 껍질이 신의 한 수네.
지금 삼 분 남았습니다.
안 돼.
그래서 전략을 변경했습니다.
어, 이러면은 젓가락이 잘 안 남길 텐데요.
짜장에 전분이 좀 있어.
와, 저 되네. 음, 음,
음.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먹는다.
음.
아, 제가 생각한 비주얼은 이게 아니었는데.
내 살이 아예.
이거지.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이거지, 이거.
동안 이러다 끝, 끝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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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이게 면치기지.
야, 다, 다음에 우리 식기도구 뽑기 할 때 홍합 껍질 있을 것 같다.
단무지 좀 먹어줘.
단무지.
아니 거의 마스터를.
음.
자, 이, 일.
아.
자, 끝났습니다.
아, 와, 다 먹었어. 와, 미쳤다.
아,
얘는 뭐
아, 젓가락과 함께.
너무 개걸스럽다.
아, 아쉽네. 아.
아, 저 근데 또 긁, 긁어먹는 맛은 있어.
음, 짬뽕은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누가 맨손으로 먹고 그럽니까?
얘, 얘,
그걸 또 모른다니? 어?
얘도 몰랐던 건 아닌데.
아,
딱 생각하는 짬뽕 그 맛입니다.
음, 아, 어,
어우야. 선생님은 뭐 밥 전문이에요, 면 전문이에요?
전 노랭이가 남긴 거 먹겠습니다.
스캐빈저다.
다 남겼나? 아, 감사합니다.
아이씨.
와.
챌린지는 할만하십니까?
뭐 했던 거라서 그런가 더 싫어요.
천만의 기운을 받았는데 지금 이렇게 힘을 빠져서 되겠습니까?
아, 천만의 말씀.
<laughs> 원래 밥대면에서는 이 시간에 카레라이스와 카레면을 먹었습니다.
맞아, 카레 라면 먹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하면 재미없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 명은 면제해드리겠습니다.
아, 어,
자, 미니게임을 통해 한 분에게는 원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오, 원하는 면.
거꾸로 된 연예인 사진 맞히기입니다.
거꾸로 된 연예인 사진.
야,
총 다섯 문제로 세 번 먼저 맞힌 사람이 승리입니다. 갑니다. 핫!
정답! 김희애 씨.
정답!
와, 빠르다.
빠르다. 핫!
정답!
가위바위보 하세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안 돼.
쌈디.
정답!
와, 아, 이거 한 발 늦는다.
이야!
자, 강호이가 맞히면 게임 끝납니다.
안 돼.
핫!
정답! 강하늘 씨.
땡!
아, 니 내 초도 못 맞추냐?
에?
정답! 봉태규 씨.
정답!
와! <laughs> 저러니까, 아, 봉태, 봉태규 씨 맞네.
아, 아,
아, 생각보다 잘 맞추네요.
어, 잘한다.
봉태규 씨를 맞췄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크림 리조또, 치즈 꾸덕꾸덕한 거, 꾸덕꾸덕 꾸덕꾸덕 리조또.
오!
얘는 그럼 뭘 먹는 거예요?
와, 진짜 꾸덕꾸덕해 보인다.
여기 카레면입니다.
와,
와, 그 저도 만만치 않게 꾸덕꾸덕해 보입니다.
이게 시중에 파는 카레면이 단종이 돼서 그냥 카레를 들이부었습니다. 그런데 자, 식기 뽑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나도 뽑나?
네.
응.
나 미니게임 승리했잖아요.
뽑기는 면제라고 말 안 했습니다.
여기서 일단 빠져나가려고.
진짜 이번에도 젓가락 나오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왜 자꾸 날 쳐, 쳐, 쳐다봐?
가운데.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네.
저걸 봐야겠다. 젓가락인지 숟가락인지.
오!
우와! 설마?
아니,
말도 안 된다고! 이게 어떻게 되냐, 씨발!
분량을 이렇게 네가 다 먹으면 야, 나는 천만 이 영상에 아무것도 하는 게 없네.
알았어.
어, 그러면 뽑기 다시.
뭘 다시 해? 아, 나
장갑 주세요.
아, 수저로 먹는 거 재미없는데. 제한 시간 시작합니다. 오 분.
아, 오 분 오케이. 이거 천천히 먹어야 되겠다.
재밌, 재, 재밌는 게 이렇게 재밌는데. 아우.
어? 마치 내가 뭐 맨손을 뽑기라도 예측했다는 듯이. 아, 근데 카레가 끝났거든. 잠깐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만.
아, 아니 먹은 것도 별로 없는데
아, 이게 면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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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홍합으로 짬뽕 먹고 빵으로 이런 거야.
아, 확실히 힘드네 이게. 면이 확실히 배에 빵꾸 날 것 같네요. 야, 이 어떻게 참았네. 음.
음. 천천히 먹었네. 오 분 충분해. 양이 적어가지고.
와, 싹싹 끌고 먹고 있네. 아.
음.
오.
음. 음.
아, 생각보다 잘 먹네요. 맨손인데.
뜨거운 거 아니면은 맨손으로 뭐 먹을 거 없습니다. 똥도 먹을 수 있어요, 그냥.
아, 이, 이런 모습을 원한 게 아니었는데.
베이. 아, 배불러. 베이. 아, 베이컨하고 버섯만 먹어야겠다.
음. 음.
아, 잠깐만요. 그렇게 먹으면 밥이 아니잖아요.
어, 그러네.
어?
자, 경고입니다.
야, 야, 갑자기 없던, 없던 경고 주고 있어.
아, 골고루 먹어주지. 음. 아, 이.
진열이도 거의 다 먹어가는데요.
최후의 한 입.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최후의 한 입.
아.
음. 나는 뭐 그냥 미안하다 밥도 비벼 먹기 좀 힘들 수 있겠다. 근데 솔직히 내 카레 안 좋아하잖아. 내가 안다. 네 카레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서 다 먹다 얘가.
기분이 정말 좋네요.
이 년 동안 우리의 이 짬이 너무 많이 올랐어. 오 분? 삼 분만 줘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 분 빵꾸 끼면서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꾸덕해 보인다.
아.
오히려 퍽퍽하지 않을까?
아니, 너 노랭이도 내만큼 치즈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노랭이 리조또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이 아닌데요.
<laughs> 노랭이 정말 찐으로 기분 안 좋은 표정 보고 계십니다. 어, 어, 오늘은 제가 한번 애들을 기상시키겠습니다. 이 년 전에는 노랭이가 저를 깨웠지만 부지런한 강호이. 선생님, 응. 선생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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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이 년 전이나 지금이나 어, 어떻게 이렇게 늦잠을 자고 이렇게 게으릅니까?
웬일로 먼저 캔터.
아니, 왜, <laughs> 왜 그러고 있어요?
자, 오늘 아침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직접 해 드시면 됩니다.
어, 원하는 걸 직접 만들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다소 아, 아쉽다.
집에 배달이 좋은데.
나는 근데 딱 만들어 먹고 싶은 게 바로 생겼습니다.
자, 필요한 재료가 있으면 마트 가서 사오시면 됩니다.
바로 한번 출발합시다. 자, 요 챌린지를 하면서 밥 요리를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한 가지 꼭 나와야 되는 게 아직 안 나왔어. 그게 뭐냐? 따란, 김치볶음밥입니다.
이 년 동안 파뿌리 이십사를 진행하면서 웬만한 요리는 다 해본 것 같아요. 오늘 밥 대면의 마지막 끼니는 걸맞게 국방으로 가겠습니다. 아, 김치볶음밥. 기성 제품들에는 야채가 들어있는 거야. 당근, 파. 오늘 그런 거 취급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찐한국인들은 고기만 먹어요. 그냥 진짜.
음.
나는 simple is best다. 나따나.
아니 simple is best라면서요.
아니 이거는
뭐 이게 simple is best야.
넣을 건 다 넣었네요.
아따 많이도 넣는다.
자 솔직히 나중에 숟가락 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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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한 입만 강호이 한 입만 강호이 한 입만 다야 다야 이럴 거면서. 자, 이제 케첩파와 비케첩파를 같이 아우르는 아우.
아, 벌써 좀 먹네.
어, 또 밥다운 밥 바로 먹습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아주 심플한 베이컨 토마토 파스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짜 막 토마토부터 해가지고 막 소스 직접 만들어서 막 이렇게 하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아,
오.
음, 이 정도 사이즈면 오케이 오케이.
왜? 나는 아직 배고프다.
아, 아,
아우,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베이컨 큼지막하게 썰어놓은 게 존재감이 크고 얼마나 좋아.
아, 비주얼.
파스타 진짜 막 토마토부터 해가지고 막 소스 직접 만들어서 막 이렇게.
아, 어우야, 스팸 맛있다.
할까?
한 입 또 보니까 먹고 싶죠? 한번 먹어봐 주세요.
일단 일단 썰어봅니다.
음, 너무 자극적이야.
와.
어우 씨, 그럴싸한데?
예, 제대로 된 토마토 파스타.
이게 면이지. 음, 음, 단단한 식감.
와.
자,
와. <laughs>
음, 아, 그렇죠. 역시 파스타는 이걸 먹어야.
어, 식기 제한이 없으니 이렇게 편하게 먹네.
그렇죠, 그렇죠. 파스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바로 이 맛에 요리에 먹는구나.
뭐 음식은 제대로 나왔는데 식기 때문에 제대로 먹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행복합니다.
음.
네가 진짜 그냥 고기밖에 없는 자취 <laughs> 파스타구나.
저도 토마토 있지 않습니까? Simple is the best. 아까 당신이 얘기했던 것처럼 앞으로 요리는 이렇게 하그래.
진짜 진짜 대충 만들었구나. 어떻게든 촬영 빨리 끝났으면 좋, 좋, 좋겠어가지고 그냥
파스타 단순합니다, 여러분. 원래.
변해버린 너의 모습에 내가 무릎을 탁 친다.
<laughs> 칼지다.
현재 시간 <clears throat> 한 시 오십 분 챌린지가 종료됐습니다.
면이 확실히 계속 먹으니까 쉽지 않네요.
이 년 전엔 앞자리가 이였거든요. 지금은 삼이 되어버렸습니다.
몸무게도 앞자리가 달라졌어.
어우!
이 년 전엔 아, 앞자리가 칠이었는데 지금은 팔.
와! <laughs> 저는 육이었 칠 됐어요.
뭐 레-, 레벨업이네.
<laughs>
앞자리가 떨어진 거는 노랭이밖에 없어. 원래 칠이었는데 지금 일.
에?
와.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조회수 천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조회수 천만짜리가 한 개 더 달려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때 만나요.